여권을 뺏어가 안 주고 계속 시간을 끄는 거예요.
예.
교황한테 우리는 앞으로 핵없는 세상 만들어 달라고 문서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,
공항에서 억류되셨던 게 얼마나 된 거예요, 시간이?
예? 다섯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.
El uso de energía atómica con fines de guerra es inmoral, como asimismo es inmoral la posesión de las armas atómicas. Que el amor dado, entregado y celebrado por Cristo en la cruz.
우리는 여권을 뺏어가 안 주는 거예요.
예.
질문 다 했는데 그걸 다 보여줬어요.
예, 예.
예, 짐을 또 보여주고 그걸 또 올라가자는 거예요. 여권을 뺏어가 안 주고 계속 시간을 끄는 거예요.
예.
입국 심사를 하다가 그들 설명으로는 통상적인 심사가 아니라 특별 상륙 허가를 요하는 사람으로 분류를 해서 구두 심사에 들어갔다는 겁니다.
예.
짐수색 다, 다 당하고 몸수색 신발도 벗으라고 하고 막 이제 따로 이제 방에 가가지고 짐 하나하나 다 열어보고 이제 특별 심사가 필요한 대상으로 한 이유가 뭐냐, 그걸 나는 알고 싶다.
음. 음. 예.
이렇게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답변을 못했습니다. 그쪽에서. 일본 본청 지시를 기다리느라고 늦어졌다.
네. 네.
이 얘기만 있었습니다.
교황한테 우리는 앞으로 핵없는 세상 만들어 달라고 문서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무슨 죄입니까? 이해가 안 가지는 아무 죄도 없는데.
まあ、一般的に言えばですね、やっぱり日本のどこでどんな活動をするのかっていうことは、あの、確認をする必要がありますので、そういった意味でですね、審査に時間がかかるということは、あの、まあ、あり得ることだとは思います。
はい。ああ、原爆被害者という点が、その審査に影響を及ばしたと、被害者、その人たちは思ってますね。
はい。はい。はい。はい。ああ、そうなんですね。
思ってますが、そういうことはない。
ええええ。あの、その方々の身分がどうこうとかですね、あの、ということよりも、私たちはその日本でですね、どのような活動をするのかとか、どこに行くのかっていうところを確認をしているものなので、そういったところは特段関係はないのかなと思いますね。
はい。はい。うーん。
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한국인 원폭 희생자 유령비를 찾아서.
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구일에 일본에서 출생했고 저희 어른들은 강제징용으로 가서 비폭을 당했습니다. 그러나 칠십일 년이 흐르는 동안 미국의 원자폭탄에 의해서 피해를 받지만.